여기서 또 하나 이제 한국에서 이제 외국으로 진출하시고 싶어 하시는 중소기업이나 기업인들이 많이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게 이사의 조건이죠. 이사가 Canadian이냐 아니면 캐나다에 거주하지 않는 사람들도 이사나 주주가 될 수가 있느냐. 회사법으로 본다면은 BC주는 원래 그 이사의 거주 조건 자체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초반에 한국에서 LG나 삼성이나 이런 큰 회사들이 왔을 때 다 BC주에서 incorporation을 했었어요. 그러다 보니 알버타하고 온타리오주도 야, 이러니까 자꾸 큰 회사들을 뺏기네. 그러면 이제 corporate tax를 못 받잖아요. 그래서 2021년에 알버타가 3월, 온타리오가 7월에 해서 거주 조건을 다 폐지를 시켰습니다. 지금은 회사를 설립하실 때 한국에서 비거주인들이 100% 이사회, 100% 주주가 되실 수가 있어요.
외국에서 오는 회사가 캐나다에 현지 법인을 설립하고 브랜치로 진출을 한다. 보통 주식은 한국의 회사가 100% 소유하게 되죠. 한국에 있는 회사의 대표 이사님이 이사를 하게 되고요. 주식도 외국인 법인이 소유하고 또 이사도 외국인이 하게 되고 이런 형태가 보편적이죠.
그런 것 같습니다. 회사를 캐나다에서 온타리오주, 알버타주, BC주를 설립하시는 거는 문제없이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게 맞는 것 같고, 근데 이제 또 재밌는 게 아직 federal corporation은 최소 25%가 아직 Canadian resident여야 돼요.
네.
예전에 50%는 그걸 좀 줄이긴 했는데 특정 또 산업군, 캐나다에서 조금 protective한 산업군들이 있습니다. 그런 산업군들, agriculture라든지 뭐 이런 데는 과반수 거주자 조건 유지를 아직 연방에서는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연방에서는 그거죠. 현지 고용인을 고용을 하라는 뭐 암묵의 어떤 pressure를 주는 거죠.